기아타이거즈 3연승, 그 드라마의 서막, 그 중심에 선 연봉 8천만 원의 기적. 2025년 8월 기아 타이거즈의 시즌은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한때 2위까지 올랐던 순위는 13경기 1승 1무 11패, 그야말로 추락이었습니다. 6연패, 팬들은 가을 야구는 끝났다고 말했습니다. 인터넷 커뮤니티에선 감독 경질론이 나왔고 핵심 선수들의 부진이 비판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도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던 한 선수가 있었습니다. 연봉 8천만 원, 백업 수비 요원으로 불리던 그 선수, 김호령. 누군가는 말했습니다. 타격은 안 되지만 수비 하나는 진짜다. 또 누군가는 말했습니다. 후반에 나와서 지키는 역할이지 흐름을 바꾸는 선수는 아니야. 하지만 바로 그 선수가 3연패를 끝내고 3연승을 이끈 반전 드라마의 주인공이 됩니다. 8월 27일, 28일, 29일 기아는 KT와 SSG를 상대로 3연승을 거둡니다. 그리고 이 세 경기의 모든 결정적 순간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김호령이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안타를 치고 수비를 잘한 선수가 아니었습니다. 팀이 흔들릴 때 그는 선두타자로 나서 분위기를 바꿨고 동점이 필요한 순간 타점을 만들어냈습니다. 2-3 만루에서 주자 1소 2루타를 터뜨렸고 쐐기가 필요한 순간엔 홈런을 날렸습니다. 그의 배트는 흐름을 뒤집었습니다. 그의 발은 투수를 흔들었고 그의 수비는 경기를 안정시켰습니다. 이건 단순한 기록이 아닙니다. 이건 팀의 숨통을 틔운 구조적 반전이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은 야구에서 기세라는 말을 얼마나 믿으시나요? 그 기세를 만드는 건 스타가 아니라 간절한 한 사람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김호령, 그의 등판 이후 기아의 리듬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기아의 3연승은 김호령이라는 이름이 만들어낸 첫 번째 파동이었습니다. 김호령은 원래 어떤 선수였을까? 그가 리그 최고 중견수로 불리기까지의 여정. 김호령, 전 25년 기준 프로 11년 차. 그는 결코 스타 플레이어로 분류되지 않았습니다. 2015년 전체 102번 드래프트 마지막 라운드 지명자. 화려한 루키 시즌도 눈에 띄는 타이틀도 없었습니다. 그를 설명하는 수식어는 언제나 같았습니다. 수비 조금, 발빠름. 하지만 타격은 불안정. OPS는 0.7을 넘기기 어려웠고 2023년 타율은 0.179, 2024년엔 0.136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는 늘 대수비, 대주자, 백업 자원이었습니다. 그 결과 2025년 연봉은 8천만 원, 커리어 내내 억대 연봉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누구도 기대하지 않았던 이 베테랑이 2025년 여름 달라졌습니다. 왜였을까요? 핵심은 타격폼. 김호령은 33세라는 나이에 자신의 타격 메커니즘을 바꾸는 결단을 내립니다. 보다 깊은 중심 이동, 각도를 살리는 스윙 전환, 컨택 위주의 접근에서 장타 생산이 가능한 중거리형 타자로 변신. 결과는 곧 나타났습니다. 전반기 타율 0.284, 출루율 0.363, 장타율 0.432, OPS는 0.7995까지 상승했습니다. 그의 WAR은 1.15, WRC 플러스는 리그 평균을 17% 넘는 수준. 기술적 진화는 수치로 입증됐습니다. 하지만 진짜 변화는 기록 바깥에서 벌어졌습니다. 김호령은 수비, 주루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타선에서도 중심축이 되기 시작합니다. 수비와 타격, 양쪽을 모두 갖춘 전천후 중견수. 팀의 분위기가 흔들릴 때 그는 중심에서 버텨주는 선수가 됐습니다. 이제 그는 그저 백업 요원이 아닙니다. 기아의 로스터 운영을 바꾸고 외야진 구성을 재편하게 만든 핵심 자산이 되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김호령은 리그 최고의 중견수일까요? 여러분의 기준은 무엇인가요? 타율, 수비력, 팀 기여도? 만약 이 세 가지를 모두 본다면 그의 이름은 리그 최고라는 말에 가장 가까이 있는 이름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이건 결코 우연이 아니라 11년간 준비된 반전이었습니다. 2025년 8월 29일 시즌 판도를 바꾼 단 하루의 경기. 그리고 김호령이라는 이름, 수원 KT 위즈 파크. 기아 타이거즈는 2연승의 기세를 타고 3연승에 도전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경기 초반 분위기는 분명히 KT 쪽으로 기울고 있었죠. 상대 선발은 리그 평균 자책점 1점대의 에이스 패트릭 머피. 기아는 5회까지 단 한 점도 뽑지 못하며 답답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6회 초 그 흐름을 바꾼 이름, 김호령. 선두타자로 나선 그는 첫 공을 받아쳐 우중간을 가르는 큼직한 2루타를 날립니다. 모든 건 그 2루타에서 시작됐습니다. 이어 나온 김선빈의 적시타. 기아는 동점을 만듭니다. 그리고 또 그 이닝 후반 타순이 한 바퀴 돌아 2사 만루 상황. 타석에는 다시 김호령이 서 있었습니다. 이번에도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절묘한 타구, 3명의 주자가 모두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경기장을 가르는 3타점 2루타. KT 외야는 이를 잡기 위해 몸을 날렸지만 결국 잡지 못했습니다. 한 이닝 2개의 2루타, 4타점. 김호령은 혼자서 경기의 균형을 무너뜨렸습니다. 그리고 8회 초 그는 다시 등장합니다. 이번에는 가운데 담장을 넘기는 깔끔한 투런 홈런.
비거리 128m. 그가 만든 타점은 무려 5점, 한 경기 최다 타점 기록을 자신의 손으로 갱신했습니다. 그의 손끝에서 경기의 흐름은 완전히 달라졌고 기아는 10대1 대승을 거두며 3연승을 완성합니다. 이건 단순한 타점 기록이 아닙니다. 그는 팀의 기세를 살렸고 침묵하던 타선에 불을 붙였으며 경기의 흐름을 내 쪽으로 끌어오는 극적인 한 방을 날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당신이 생각하는 최고의 활약은 무엇입니까? 홈런일까요? 결승타일까요? 그날 김호령은 그 모든 장면을 혼자서 만들어냈습니다. 단 한 경기, 하지만 그 하루는 기아의 시즌 전체를 다시 살려낸 결정적인 분기점이었습니다. 김호령이 가져온 변화는 기록을 넘어서 구조를 바꿨습니다. 김호령은 이제 단순한 외야수가 아닙니다. 그는 기아의 전체 전략을 바꾸고 있는 전술적 중심축이 되었습니다. 가장 상징적인 장면은 바로 7월 말 최원준의 트레이드였습니다. 오랫동안 기아의 중견수를 맡아온 최원준이 NC로 이적한 그 순간 구단은 김호령이 믿을 수 있는 주전이라는 확신이 있었기에 이 결정을 내릴 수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실제 경기에서 증명됩니다. 그는 출루 능력으로 상위 타선을 연결하고 주루 센스로 상대 배터리를 흔들며 하위 타선에서도 득점 기회를 창출합니다. 수비에선 압도적인 커버 범위와 송구 정확도로 투수들에게 확실한 신뢰를 줍니다. 투수가 흔들릴 때 김호령의 수비는 실점을 줄이고 경기를 안정시킵니다. 그가 없었다면 2루를 비워줬던 8월 30일의 실책처럼 작은 균열이 점수로 이어졌을지도 모릅니다. 김호령은 기록으로 보이지 않는 부분에서 팀 전체의 균형을 지탱하고 있는 숨은 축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야구에서 누가 팀의 구조를 바꾸는 선수일까요? 홈런 타자일까요? 에이스 투수일까요? 김호령은 타자도 투수도 아니지만 그 중간에서 공격과 수비, 분위기와 리듬을 모두 연결해주는 리그의 몇 안 되는 진짜 중심 선수입니다. 지금 기아는 그를 중심으로 로스터를 재정비하고 팀 전술을 새로 짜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활약의 연속이 아니라 한 선수가 구조를 흔들고 방향을 다시 세우는 변화의 증거입니다. 기아가 앞으로 더 나아가기 위해 절대 빠져선 안 될 이름, 그 이름은 바로 김호령입니다. 호령존을 넘어 중원의 포식자로 팬들이 만들어낸 새로운 김호령의 서사. 김호령, 예전엔 수비 잘하는 외야수라는 이미지로 불렸습니다. 팬들은 그의 강한 어깨와 넓은 수비 범위를 존중하며 호령존이라는 별명을 붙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이름 앞에 붙는 수식어는 늘 백업, 수비 요원 정도였습니다. 그런 김호령에게 2025년 여름 완전히 새로운 이름이 생깁니다. 중원의 포식자. 7월 5일 광주의 한 홈경기, 관중석에서 한 팬이 들고 온 작은 현수막이 눈에 띄었습니다. 중원의 포식자 김호령. 그 순간 김호령은 만루 홈런을 터뜨렸습니다. 중견수 자리에서 경기를 지배하고 공격에서도 흐름을 바꾸는 존재로 팬들은 더 이상 그를 수비만 잘하는 선수로 부르지 않습니다. 이제 김호령은 기아의 중심, 중원의 사냥꾼입니다. 그의 플레이는 화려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타석, 한 수비, 작은 움직임 하나로 경기의 흐름을 바꾸는 선수. 이제 팬들은 말합니다. 연봉 8천만 원은 말이 안 된다. 그가 있어야 팀이 안정된다. 김호령의 이름은 기록보다 더 큰 울림을 가진다. 그의 이름은 이제 응원계, 현수막에, SNS 해시태그에까지 살아 숨쉽니다. 야구는 기록의 스포츠이지만 동시에 이야기의 스포츠이기도 합니다. 김호령은 그 자체로 하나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함께 쓰고 있는 존재는 바로 팬 여러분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당신이 붙여주고 싶은 김호령의 또 다른 별명은 무엇인가요? 그를 처음 기억하게 만든 플레이는 무엇이었나요? 그 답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건 단순한 선수의 반전이 아니라 팬과 함께 만들어낸 서사의 진화입니다. 왜 김호령은 지금 리그 최고 중견수로 불리는가? 김호령은 단순히 기아의 중심 선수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그는 KBO 전체를 통틀어 가장 완성도 높은 중견수 중 한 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 근거는 기록에 있습니다. 전반기 기준 타율 0.88, 출루율 0.63, 장타율 0.432, OPS 495, WRCP는 무려 107.1, 즉 리그 평균보다 약 17% 더 높은 공격 생산력을 보여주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WAR 범인, 수비와 주루까지 포함한 전방위 퍼포먼스에서 리그 평균을 확실히 웃돕니다. 하지만 진짜 포인트는 이 모든 걸 균형 있게 갖추고 있다는 데 있습니다. 어떤 중견수는 타격은 좋지만 수비가 불안하고 또 어떤 선수는 수비는 뛰어나지만 타격 기복이 큽니다. 김호령은 공격, 수비, 주루 그 어느 하나 빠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는 경기의 흐름을 읽을 줄 아는 선수입니다. 1점 차 접전, 상대가 흔들리는 순간 그는 기회가 왔을 때 놓치지 않습니다. 반복되는 클러치 타격, 역전의 발판을 만드는 수비, 그리고 팀 전체의 중심축으로서의 안정감. 김호령은 중견수라는 포지션에서 게임 체인저 역할을 해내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리그 최고의 중견수를 고르라면 당신의 기준은 무엇인가요? 수비 범위인가요? OPS, 출루율, 클러치 능력. 김호령은 이 모든 지표에서 상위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를 최고로 만드는 진짜 이유는 단순히 숫자가 아니라 영향력입니다. 기록을 넘어 경기 안팎에서 팀에 끼치는 심리적, 전술적 존재감. 그게 바로 지금 우리가 그를 리그 최고 중견수로 불러야 하는 이유입니다. 이제는 숫자보다 느낌이 먼저 말해줍니다. 그가 있으면 경기를 바꿀 수 있다. 김호령, 팀 전략을 바꾸다. 최원준 트레이드로 읽는 리더십의 무게. 2025년 7월 28일 KIA 타이거즈는 NC 다이노스와의 트레이드를 통해 한 명의 주전 중견수를 떠나보냅니다. 그 선수는 지난해 팀의 통합 우승을 이끌었던 바로 최원준. 한때 KIA 외야의 중심이었고 팬들의 기대를 한 몸에 받던 선수입니다. 그런 그를 트레이드 카드로 내놓는다는 건 작은 결단이 아닙니다. 그런데 구단은 왜 이 결정을 내릴 수 있었을까요? 답은 명확합니다. 김호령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김호령은 그 해 여름 3, 3경기 연속 선발 출장이라는 기록을 쓰며 팀 내 입지를 확고히 다졌습니다. 수비는 이미 검증된 수준, 그리고 타석에서 보여주는 꾸준한 생산력. 그는 더 이상 백업이 아니었습니다. 중견수 자리를 대체한 것이 아니라 완전히 자신의 영역으로 만들어버린 겁니다. 이제 KIA는 김호령이 중심이다라는 전략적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가능한 트레이드였고, 그래서 가능한 팀 리빌딩이었습니다. 트레이드는 단순한 선수 이동이 아닙니다. 선수를 바라보는 구단의 철학, 그 시즌을 이끌고 갈 선수에 대한 신뢰, 그리고 미래를 향한 방향 설정의 증거입니다. 김호령의 존재는 구단으로 하여금 과감한 선택을 가능케 했습니다. 이건 숫자로 설명할 수 없는 존재감입니다. 한 팀의 전략을 바꾸고 한 선수를 떠나보낼 용기를 주는 선수. 그 무게는 홈런 하나보다, 두아루타 셋보다 더 크고 깊습니다. 이것이 바로 김호령이 이제 단순한 활약을 넘어 리더로 불려야 하는 이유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한 선수가 팀의 방향을 바꾼다. 이 얼마나 드문 일일까요? 그 믿음을 증명해낸 선수가 바로 지금 기아의 8번 김호령입니다. 가을을 향한 사냥, 김호령이 남긴 메시지와 기아의 희망. 2025년 8월 31일 기준 기아 타이거즈는 57승 3무 60패, 리그 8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승패 기록만으로 지금 이 팀을 판단할 수 있을까요? 4위 SSG와의 격차는 2.5경기, 5위 삼성과의 차이도 1.5경기. 아직 아무것도 끝나지 않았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지금 이 팀이 보여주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6연패의 늪에서 3연승으로 반등한 과정. 그 중심에는 김호령이 있었습니다. 그가 팀에 선사한 것은 단순한 안타, 홈런, 도루의 숫자가 아닙니다. 그는 이 팀은 다시 올라갈 수 있다는 신념을 증명했습니다. 그리고 이 믿음은 동료들에게 퍼지고 팬들에게 전염되며 구단의 방향을 다시 북쪽으로 틀게 만들었습니다.
야구는 기세의 스포츠입니다. 흐름을 잡는 자가 승리를 줍니다. 김호령이 일으킨 8월 29일의 파도는 단순한 하루짜리 물결이 아닙니다. 그는 가을 야구를 향한 하나의 서막을 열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가 야구를 보며 기대하는 건 기록을 넘는 이야기입니다. 8천만 원 연봉의 선수가 팀을 다시 일으키고 리그 최고 중견수로 불리게 되는 이 서사. 당신은 이 이야기를 어떻게 기억하게 될까요? 기아의 가을이 아직 열려 있다는 가능성, 그리고 그 중심에 김호령이 있다는 확신. 이것이 2025년 8월의 KBO가 우리를 설레게 하는 이유입니다. 가을은 멀지 않았습니다. 이제 그 문을 김호령이 두드리고 있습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김호령의 한 시즌 가장 인상 깊은 순간은 언제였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우리는 지금 그 어느 때보다 확실한 믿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기아는 살아있고 김호령은 지금 이 순간도 진화하고 있습니다.